화요일 병신일입니다. 오늘은 기르다 보살피다, 함께 손잡고 나아가다, 이런 표현들이 떠오르는데요. 굉장히 으쌰으쌰 역동성을 발휘해서 사실 요 입춘 지나고 역동성이 굉장히 강화되는 시기입니다. 움트고 올라오는 시기거든요. 근데 오늘은 특히나 그 역동성이 매우 강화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<laughs> 아유, 저기 청년들이 무더기로 올라가네. 아, 멋있습니다. 역동적이죠? <laughs> 그래서 오늘 그렇게 너도 잘 살고 나도 잘 살아보자. 네가 잘 살아야 내가 잘 산다. 으쌰으쌰 할 수 있다. 해보자. 나아가자. 이런 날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일로 가자.